네, 학교 옥상으로 올라오세요.
옥상으로 올라와서.
야, 이거 먼저 떨어지면 안 좋잖아. 나 1번일 것 같은데.
옥상으로 따라와.
옥상으로 따라와.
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옥상으로 따라와.
자, 주먹싸움.
오메, 오메, 오메.
왜 끊겨?
자, 오십시오.
끊겼다, 끊겼다. 죽이지 마요.
튕겼어.
끊겼어.
오메, 오메.
나도 튕긴 사람 누구야? 가만히, 가만히 서 있는 사람.
뒤치기, 뒤치기.
나 튕겼어.
오메.
저, 앞으로 간다, 앞으로 간다.
오메.
튕겼어, 튕겼어.
튕겼어, 형님 튕겼어, 형님 튕겼어.
아니야, 잠깐만, 죽이지 마.
알았어, 깨.
나도 튕겼어.
나 죽어있잖아.
Oh yeah.
이게 뭐야?
Oh yeah.
도망가. 도망가, 다 죽여줘. 다 죽여줘.
이거 오리온 같은데 아닌가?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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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
나이스. 2kill.
뭐야 여기? 아, 튕긴 건가?
관전도 안 돼, 와.
이분 튕기신 건가?
나 튕겼어.
일단 죽이고 봐.
형님, 제가 죽여드렸습니다.
나 아직도 살아있었어? 어이씨. 와, 팍팍이한테 1kill 줬어. 아, 죽어, 튕기는 바람에.
1대1 되면 얘기해줘. 1대1 되면.
<laughs> 저 위에 춤추는 사람 누구야?
저요.
아, 손가락 쥐날 것 같아.
저 찡 박았습니다.
관전 재밌다, 관전.
관전이 안 돼, 관전이.
저 지금 쳐다보고 있어.
니콜 아이.
아, 라이브로, 라이브. 아, 라이브.
한 대만 더 맞아! 한 대만! 한 대만!
안 돼! 한 대만.
아, 3kill 했어, 3kill.
야, 건이 짱 먹겠는데?
아.
이거 주먹 싸움이야, 뭐야? 아니지?
주먹 싸움이에요, 주먹 싸움이에요.
자리 완전 좋네, 유민이.
아, 주먹 싸움이야?
예.
네.
야, 수다 페널티, 수다 페널티. 가방 먹었어.
야!
수다 지하에서 뭐 하는 거야? 옥상으로 올라왔어.
야, 튕겼다가 이제 들어왔다, 왜?
도안이 살아있네?
진짜? 아, 알았어. 인정. 인정.
오지 마요!
로아, 저 지민이다.
오지 마요!
잠깐만.
아, 너무 웃기다, 이거.
살려줘요!
도안이, 제 친구 살아있어, 아직.
유민이 자리 반칙인데?
드링크 먹어도 됩니까, 이거?
유민님 춤추고 있어.
유민이 자리 반칙인데?
드링크 먹어도 됩니까?
반칙인가요, 이거?
안 되지.
안 돼, 아무것도 먹으면 안 돼.
아.
오, 도안이.
가방 안 돼요?
도안이 엄청 도망다녀.
안 돼!
낙사하겠다.
오,
아.
오케이.
눈치 싸움.
야, 보고 본다.
뭐야.
죽었다.
친구 죽였어.
주성이 짱이야.
무서운 사자다.
아, 수단님 짱, 짱, 짱.
아니, 여기서도 숨어 있는 놈이 있어? <laughs>
와, 왜 저,
와우.
창시자, 그분. BT 메탈 창시자.
과연.
아야.
이제 스쳐도 사망이다, 스쳐도 사망.
아우.
4명 남았네. 오, 오, 살벌하다. 짱.
아, 이 새끼.
일진들 싸움.
예.
어,
아.
아!
와,
와, 플라잉 킥인가?
왔다, 여기.
수령이.
여기, 저기 왔다. 1학년 왔다, 1학년.
진정 보스가 왔다.
주성이 1학년 왔어, 여기.
이거 왜?
저 숨어 있는 놈 있어.
한 방을 노리는 거야?
여기 유치원생 있다, 유치원생.
숨은 사람 잡죠, 먼저.
입장이다.
야, 한 방을 노리는 거야?
아, 숨어도 되는 거였어?
저 자식 숨어가지고 계속 있네. 야! 여기서도 숨는 놈이 있네. 아, 대박이다, 진짜.
살려주세요.
나 구석 이제 바뀝니다, 이제.
오, 오,
아, 그랬어.
갑자기.
아니, 이거 한 명은 어디 갔어? 네 명인데. 왜 셋밖에
세 명, 세 명.
세 명, 세 명.
자, 이제 세 명이서 빨리 모여서 끝내세요, 이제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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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끝내세요.
네.
다건
자, 모여서 이제 하나.
어,
과연 1등 누가 될 것인가?
아닌 척하면서 옆에 때리고 그래.
왜 따구리야? 왜 따구리야?
저거 뭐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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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한 방, 한 방, 한 방.
한 방, 한 방, 한 방.
와, 왜 이리 안 맞아?
야, 주먹질 한 번도 안 한 놈 누구야?
아.
아.